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할 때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셨습니다. 그래서 I am the good shepherd라는 거죠. 좋은 목자, 선한 목자라는 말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 선하다는 말은 좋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good이라고 이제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좋은 목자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려고 한다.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축을 하는 사람들은 양을, 염소를 왜 키웁니까? 우유를, 우유를, 우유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고기를 얻고 또 가죽을 얻기 위해서 목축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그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를 뭐 잡아먹고 우리의 살가죽, 뼈가죽 이걸 뭐 가져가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그런 목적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양들을 위하여 나는 나의, 나의 목숨을 양들을 위하여 버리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간 목자들은 양과 염소를 통해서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지만 우리 예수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시는 그런 좋은 목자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말씀에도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마도 이런 다윗의 고백은 그가 목동 시절에 양을 치면서 경험했던 그런 다윗의 고백이기도, 고백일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자기가 기르는 양과 염소에 대해서 목숨을 다해서 그, 그것을 책임지고 지켜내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사무엘서에 보면 사울 왕을 향해서 얘기를 할 때 어? 사자나 곰이 내 양과 염소를 물어다 가면 내가 쫓아가서 그 입에서 그것을 빼앗아 왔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면 목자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양을 끝까지 책임지는 분, 이것이 목자라는 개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책임진다는 말은 인도하고 보호하고 공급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아, 머리 되신 목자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교회는 때로는 위기도 만나고 어려운 일도 겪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 교회의 목자는 예수님이다 라는 사실. 그 말은 예수님이 교회를 인도하신다. 그리고 교회 가운데 공급하신다. 그리고 교회를 끝까지 책임지신다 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분이세요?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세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 히브리서에도 약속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내가 믿고 섬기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 나를 먹이시는 분, 또 공급하시는 분, 우리는 이렇게 믿어야 될 것이고 또 그런 예수님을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도 어려움을 겪고 위기를 겪습니다만 어떤 때 힘을 얻고 위기를 넘어서게 되느냐면, 아, 하나님이 하시지. 이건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야. 내가 주도권을 쥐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쥐셔야 돼 라고 고백할 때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예수님이 목자가 되신다, 이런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고, 양은요, 목자에 대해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는 겁니다. 절대적인 신뢰. 왜냐하면 그것이 양이 존재할 수 있는 방법이고 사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뢰할 할, 할 만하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이게 아니라 양이 목자에 대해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태도와 자세가 있다면 목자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는 것. 그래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는 양을 볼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그 양이 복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바른목양교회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인생을 향해서, 우리 가정을 향해서, 또 우리 기업과 사업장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책임지신다, 예수님께서 인도하신다, 공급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목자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아이고 참 복됩니다, 이렇게 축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절대적인 신뢰, 그것이 양의 바른 태도에, 양이 목자를 향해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올바른 태도가 있다면 절대적인 신뢰, 어떤 상황과 형편과 여건에서도 그 목자에 대해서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것이 흔들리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야 되는 것이 양인데, 광야로 인도하고 물이 없고 척박한 곳으로 인도하면 야, 저쪽으로 갔다간 죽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 더 이상 목자를 따라갈 수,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길로 인도해도 저 길로 인도해도 때로는 가시덤불로 인도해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아 보이는 길로 인도해도 그 길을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때로는 이것이 내 생애 가운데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죠. 아, 이 다윗의 시는요, 아, 다윗의 개인적인 고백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전체 공동체가 고백하는 시이기도 합니다. 그 말은 그냥 목동이었던 다윗이 개인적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런 개인적인 고백으로 적었, 적었던 시로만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제일 처음에 어디에 있었습니까? 출애굽하기 전에는 애굽에 있었어요. 애굽에. 애굽에 있다가 애굽에 종살이 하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키셔서 가나안 땅이라는 곳으로 인도하셨거든요. 그런 출애굽의 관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적으로 고백하는 믿음을 고백하는 시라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고백도 하지만 민족 전체가 고백하는 그런 역사적으로 고백하는 믿음이라는 것도 우리가 아울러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있었어요. 광야는요, 음식도 없고 뭐 집도 없고 물도 없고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척박한 땅이고 인간이 살아가기에 너무너무 힘든 땅이 광야입니다. 그런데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을 지나면서 하나님, 나는 이것이 부족했습니다. 이것이 부족했습니다. 이것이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경의 장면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신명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걷고 난 이후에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부족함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부족함이 없었대요. 그래서 다윗의 개인적인 고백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고백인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믿음 가운데 걸어오시면서 여러분 인생의 뒤안길을 이렇게 되돌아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 네, 살아보니까 이것도 부족했고 이것도 부족했고 이것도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보다 하나님 이럴 때 이것도 채워주셨고 이럴 때 이렇게 인도하셨고 이럴 때는 또 이렇게 공급하셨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부족함이 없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명기 팔 장에도 보면요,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도 아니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먹이고 입히고 돌보시고 기르셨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요. 저는 이 시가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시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나아가서 우리 바른목양 공동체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광야는 피할 수가 없어요. 광야는 학교거든요. 학교. 하나님이 훈련하고 단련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치는 학교라고요. 그래서 광야가 없는 인생은 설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울 초대 왕이었잖아요. 근데 사울은 광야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사울 왕에게는요, 광야가 없었어요. 훈련받는 것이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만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하잖아요. 광야가 없는 인생은 그렇게 쉽게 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택한 다음에는 다윗에게는 뭘 주세요? 그가 부름받고 왕이 될 때까지 십 년이 넘는 기간을 광야라는 학교에 보내버리세요. 그래서 사울에게 피해 다니게 하시고 굴에서 생활하게 하시고 미친 척하며 침 흘리면서 도망도 다니게 하시고 사울을 죽일 기회를 만나서 어떻게 하나 이렇게 테스트하게도 하시고, 그래서 다윗은 광야가 있었던 인생이에요. 근데 사울은 광야가 없었어요. 여러분, 젊은 시절에 성공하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위험한 일이기도 해요. 왜냐? 광야가 없이 성공한 인생은 잘 넘어져요. 근데 광야가 있고 고생도 하고 눈물의 건빵도 먹어보고 그래야 알아요. 우리 아버님들이 자녀를 군대에 보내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군 생활을 해봐야, 정말 더러운 꼴을 군대에서 당해봐야 그리고 건빵이 얼마나 맛있는지를 <laughs> 경험해 봐야 뭐가 단련이 돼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한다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꼴 저런 꼴 당해보고 내가 머리, 머리 숙이지 않아도 될 사람인데 군대에서는 머리, 머리도 숙여, 숙여보고 그게 다 광야거든요. 광야. 학교라고요. 그래서 광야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바른목양교회를 생각할 때 저도요, 광야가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드신 분들은요, 이제는 뭘 경험하면 안 돼요? 이제는 광야는 경험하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를 걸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였거든요. 사실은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일주일이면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는 길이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갈렙을 통해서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믿음으로 취하고 점령하기만 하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깐만 하면서 우리가 정탐꾼을 보내보자. 우리가 갈 수 있는지 한번 우리의 능력으로 갈 수 있는지 한번 계산해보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사십 년 동안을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이렇게 한 것이 사십 년 광야였거든요. 여러분 생애 가운데 더 이상의 훈련학교, 광야학교는 이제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순종해서 내 정욕 때문에 광야에 들어간다면 여러분 이제는 그런 인생은 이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에게는 그런 것이 필요할 수 있죠. 그러나 이제는 우리 생애에는 정욕대로 살아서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광야의 길을 걷지 않기를 바라고, 그러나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광야가 필요하다, 이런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함께 하심으로 부족함이 없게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 여러분 이건 눈에 보이는 외적으로 하나님께서 잘 공급해 주셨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관계에서 나오는 복이에요. 관계성을 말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서야 어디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
그렇지만 그들은 광야라는 척박하고 물이 없고 간조한 땅을 그들은 실제적으로 경험했어요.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고 집도 없어서 사십 년 동안을 텐트 쳤다가 걷었다가 텐트 쳤다가 걷었다가 이렇게 떠돌이 생활을 했었다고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전혀 부족함이 없게 인도해 주셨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윗 공동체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녔어요. 그러나 부족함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신명기 이 장 칠 절 말씀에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너에게는 두려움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내가 해야 된다고, 내가 해야 되고 내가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할 때 두려워요. 목사가 왜 겁이 나고 두렵습니까? 내가 해야 된다 생각하고 내가 책임져야 된다 생각하면 겁이 나요. 근데 저, 제가 두 다리 뻗고 잠자는 이유는 내가 해서 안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두 발 <laughs> 큰 대자로 누워가지고 자요. 근데 물론 날마다 잠이 그렇게 달콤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편안하게 잠을 자요. 이유는 하나님이 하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요, 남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나에게 돈이 있어서, 건강이 있어서, 나와 내 옆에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서, 자녀들이 있어서 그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어지는 담대함을 날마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었다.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 승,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는 약속이 뭐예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목자 되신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때 나에게 두려움은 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우리는 뭘 보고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도 않고 결코 떠나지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우리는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아, 때로는 아마 우리 인생에 질병의 위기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건강하, 건강하게 돌아가시는 분 본 적이 없거든요. 어디가 다 한 군데는 고장이 나고 병이 생기고 우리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가잖아요. 네, 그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겁먹지 않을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리고 이 육신의 옷을 벗고 부활의 몸, 썩지 않을 몸을 다시 입을 날을, 부활의 소망을 확신한다면, 그죠? 병들어서 아프지만 내 몸은 부활의 몸을 입는다 하는 사실 때문에 뭐 할 수 있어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망을 향해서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담대함을 가지고 사망과 죽음의 공포를 향해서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확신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담력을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우리 옛날 성경에는 정령이 나를 따르리니, 이 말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이 우리를 간섭한다는 말이에요. 반드시 정령이 나를 따라온다는 말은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간섭하심, 하나님의 긍휼이 나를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주시고 공급하심을 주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이 나를 간섭한다는 거예요. 나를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 속에 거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집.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의 빛 아래서 이 말씀을 볼 때는요, 하나님의 집은 어딥니까? 가나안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정책 생활하면서 이제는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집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고백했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고백했던 이 행복, 목자가 베풀어 주시는 풍성함, 뭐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공급 때문에 나는 행복하다, 나는 부족함이 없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했고 다윗 생애도 사울에게 얼마나 피해 다녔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다윗이 누렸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주, 주께서 내 원수 앞에서 뭘 차려주신대요? 밥상을 차려주신대요. 상을 차려주신다는 거는 밥상을 차려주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어떤 밥상을 먹었어요? 어떤 밥상? 만나, 메추라기, 반석에서 나오는 물, 그걸 먹었어요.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밥상을 먹었어요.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보아도요, 하나님은 순간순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오셨어요. 불순종해서 사십 년 광야길을 걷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척 이제 이 년 차를 맞습니다. 제 마음속에 확신이 있습니다. 어떤 확신이 있냐? 부흥할 거라는 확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우리 미래는 불투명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떤 길로 인도될지도 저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꼭 마음에 붙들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도자가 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나는 충분하다. 우리 이런 믿음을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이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하박국이 이제 고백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해도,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밭에 먹을 것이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어도, 다 마땅히 있어야 될 것들이잖아요. 그거 아무것도 없어도 하박국은 뭐 때문에 기뻐하고 뭐 때문에 즐거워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뭐 결과가 있고 열매가 있고, 물론 그런 기쁨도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지만, 비록 우리에게 아직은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 소출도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